그러니까 오늘 눈이 무지하게 많이 내립니다. 이 동네가 눈이 오는 동네가 아닌데, 아, 참 이게 뭐 이상 기온인지 지금 서울도 굉장히 춥죠. 한국도 많이 춥다고 지금 제가 뉴스를 보고 있는데 여기도 엄청나게 지금 날씨가 춥습니다. 아, 뭐 마이너스 오 도 정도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여기서는 상상도 하기 힘든 온도입니다, 사실. 그러면 실내 온도는 거의 영 도입니다, 영 도. <laughs> 야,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데도 아토피가 좋아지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눈도 맞으면서 <laughs> 새해를 여러분들과 함께 진짜 아토피를 끝장내는, 특히 어린아이들, 우리 부모님들 잘 인도해 주시고 아이들이 저와 같이 정말 고통받는 그런 인생 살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. 제가 산증이 돼서 이 선장이 끝까지 항해 이끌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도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